안녕하세요. 보건복지TV입니다. 경기, 강원, 전라, 경상, 충청 사시는 분들 정부 지원 말고도 더 줍니다. 모르면 손해보는 지역별 자체 지원금을 총정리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준비하게 된 계기가 크게 두 가지 기사를 보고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 먼저 경향신문에 나온 인천시민지원금 1인당 10만원 지급이라는 기사와 한겨레 같은 날 10월 6일에 나온 남아하는 전주민 재난지원금 지급, 경기 이어서 충남, 전북 등 잇따라 라는 내용의 기사였는데요. 자, 이 두 가지 기사를 보면서 이 내용은 제가 조금 더 준비해서 영상으로 많은 분들에게 소개해드릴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두 개 기사를 기반으로 해서 나머지 제가 조금 더 조사를 해가지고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자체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지자체를 총정리하는 영상입니다. 참고로 2021년 10월 6일 21시 기준이기 때문에 이후로 바뀔 수도 있다는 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인천광역시입니다. 인천광역시는 1인당 10만원을 지급하기로 얘기하고 있고요. 일상회복 인천지원금이라는 가칭을 가지고 있고 11월 정도에 내부적으로 의결을 마치고 12월부터 지급하는 것을 계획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경상북도의 군위군인데요. 친숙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굉장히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자, 군위군에서는 1인당 30만원을 지급하고요. 2인 이상인 경우에는 50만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인 가구는 30만원, 2인 이상의 가구는 50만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자, 여기에 더해서 소상공인분들에게는 200만원, 그리고 농업경영체 혹은 종교시설을 운영하는 분들에게는 50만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조사한 것 중에 가장 큰 액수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생각보다 이 군위군이라는 지자체가 재정적으로 좀 탄탄하지 않을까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경주시인데요. 경상북도 경주시에서는 1인당 10만원을 추가 지급하기로 했고요. 모든 시민을 대상이고 조금 특별한 점은 등록되어 있는 외국인분들에게도 지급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강원도 홍천군인데 여기는 1인당 20만원을 지급하기로 했고요. 2021년 11월 중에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지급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밝혔습니다. 다음은 전라북도인데 전라북도의 경우에는 1인당 10만원이고요. 9월 30일자로 사용이 종료됐습니다. 그래서 6월 정도에 지급을 했고 9월 30일자로 종료했고 제가 확인한 바로는 약 98% 정도 분들이 다 사용을 마쳤다라고 이야기 나와 있는데 여전히 이런 정보를 잘 알지 못해서 혹은 일부러 받지 않으신 2%가 존재한다는 점이 조금 안타까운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 다음부터는 지자체에서 자체적으로 상생지원금과 별도로 주는 것이 아니라 지자체별 상생국민지원금을 보완하는 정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경기도인데요. 경기도는 1인당 25만원을 지급하는 상생국민지원금의 미수령자를 대상으로 해서 역시 같은 금액인 1인당 25만원을 지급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경기도에서 가장 먼저 시작한 이 미수령자를 대상으로 하는 지급인데요. 자, 이게 점점 더 퍼져나가고 있고요. 자, 충청남도에서도 1인당 25만원을 상생국민지원금 미수령자 대상으로 해가지고 지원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당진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당 예산을 소상공인분들에게 지급을 더 많이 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이제 미수령자를 대상으로 하는 1인당 25만원의 추가 지급은 참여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밝혔고요. 자, 다음은 강원도인데 강원도 역시 상생국민지원금 미수령자를 대상으로 해서 1인당 25만원을 지급하기로 했고요. 강원도 내부에서도 이렇게 삼척, 정선, 철원, 화천, 양구, 인제 등 6개 지자체가 그 대상입니다. 다음은 전라북도인데요. 전라북도 역시 상생국민지원금 미수령자를 대상으로 해서 1인당 25만원을 지급하는 지자체들이 있는데 바로 정읍, 남원, 무주 이렇게 세 가지가 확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장수군 역시 추가적인 미수령자를 대상으로 하는 지급을 검토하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다음은 충청북도인데 충청북도에서는 이 단양과 제천에서 상생국민지원금을 미수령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1인당 25만원을 지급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을 통해서 지자체별로 자체적으로 국민상생지원금과 별도로 혹은 못 받으시는 분들을 위한 보완정책을 가지고 있는 지자체들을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자, 이러한 지자체들의 정책이 어떠한 방법으로든 결론적으로 경제회복에 큰 효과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 코로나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데 큰 도움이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귀한 시간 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